네, 지금 AutoUX에서 아이폰과 그다음에 헤드 유닛이 있습니다. 일단 아이폰에서 개인용 핫스팟을 켜주시고요. 지금 현재 세팅은 cellular 보시면 <clears throat> 여기 메인 회선이 LG U 플러스입니다. 이게 지금 LG U 플러스고요. LG U 플러스 보이시죠? 통신사마다 <clears throat> 데이터를 막아놓은 게 있습니다. 핫스팟에. 일단 개인용 핫스팟으로 지금 되어 있고, 연결 허용 와이파이 암호는 1, 2, 3, 4, 5, 6, 7, 8로 해주시고요. 일단 여기에 호환성 최대화 해주십시오. 그 다음 중요한 거는 여기 보면 일반에 들어가시면 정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이 정보에서 아이폰이라고 되어 있으면 안 되고 요거를 이름을 바꿔주세요. 이름을 바꿔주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펌웨어는 가장 최신으로 깔려져 있습니다. 아이폰도 베타 버전이고요. 가장 최신이기 때문에 이전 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iOS 17.3인데 17도 가능하니까요. 일단 현재 핫스팟 여기에서 와이파이 꺼주시고 블루투스 꺼줍니다. 그리고 나서 핫스팟을 한번 연결해 볼게요. 핫스팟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한번 보죠. 근데 이제 연결됐습니다. 자, 현재 핫스팟을 켜놓은 상태에서 아까 전에 여기에서 나와가지고, 잠시만요. 이게 설정을 여기에서 이걸 꺼주신 뒤에 연결됨 이렇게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한번
시간이 돌아가지고 그 시간을 저는 사는 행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시간을 미리 좀 땡겨서 하는 거잖아요.
되죠?
2008년도에 우리가 아이폰이 나왔을 때 아이폰 핸드폰 아니에요.
이 대표는 부산에서 응급수술을 받은 뒤 지금은 종로구 서울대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생명엔 지장이 없지만 추가 출혈이 우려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대표가 입원해 있는 서울대병원 경로를 알겠습니다. 최순우 기자, 이 대표 현재 건강 상태는 좀 어떻습니까?
핫스팟
네, 서울대병원 앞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병원에 도착한 지 3시간 반쯤 지났는데요.
여기 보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인터넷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이 대표 수술은 잘 끝났고 회복실로 이동했습니다. 경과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한.
이게 연결된 표시되죠?